8장 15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큰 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우리가 지난 생에도 나는 누구인가 라는 정체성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네, 설교자가 계속해서 똑같은 제목으로 한다 하는 것이 조금 이제 부담은 되는 부분입니다만, 계속해서 우리가 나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반복하고 또 반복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을 느끼게 됩니다. 자, 나는 누구인가? 이 문제는 너무나 너무나 중요한 부분입니다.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직장에서나 자기 자신이 속한 단체에서 나에 대한 정체성, 내가 누구인가, 나의 위치가 어떻게 되는가, 이것을 분명히 알고 그 앎에서 말미암아 어떤 행동을 하는 것이 너무나 필요하기 때문이죠. 자기 정체성을 분명히 모르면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지 본인 스스로도 무엇을 해야 될지 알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가정에서 가장이라는 정체성을 남자가 가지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그 가정에서 가정의 역할을, 가장의 역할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자신의 위치와 정체성을 잘 모르기 때문에 자기가 가장으로서의 무슨 노력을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냥 자기가 원한 것만 하는 거예요. 가정의 일에 별로 신경을 안 쓰고 자기가 밖에서 자기가 원한 것들만 열심히 하다가 그냥 살아가는 삶들. 가정일은 뭘 해야 될지도 모르는 거죠. 가장으로서 무엇을 해야 될지 또 가장으로서 어떤 것을 해야 되는지를 잘 모르니까 그냥 그렇게 살아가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군인이면 군인으로서의 무엇을 해야 되는지 사명감과 정체성이 분명하다면 반드시 나라를 지키는 것에 자기 자신을 발견하고 목숨을 바치게 되겠죠. 경찰이면 사회의 안정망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 자기의 본분이고 자기의 사명인 것을 또 정체성인 것을 깨닫기 때문에 그런 일들을 감당하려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판사는 판사대로 검사, 의사 모든 직분에 있어서 각자 자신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알 때 거기에서 자기가 올바른 자기의 삶들을 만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모든 것이 우리가 자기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고 행할 때 우리의 삶들이 가장 올바른 삶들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런 자기 정체성을 분명히 알지 못하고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가정도 마찬가지고 아내는 아내로서, 남편은 남편으로서, 또 아버지로서, 가장으로서 일을 해야 되는데 불구하고 그것을 못하면 가정 자체가 무너지고 깨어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잘 모른다는 사실인 거죠.
특히 가장들이 해야 할 일들을 잘 몰라요. 자기가 자기 정체성 가장으로서 또 남편으로서 아내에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잘 모른다는 것이 수많은 제가 치유를 하면서도 느낀 점이었습니다. 저 자신도 마찬가지였고, 내가 어떻게 가장의 노릇을 해야 되는지, 남편으로서 어떻게 노릇을 해야 되는지, 또 아내는 마찬가지로 아내로서 남편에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잘 모른다는 사실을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으로서의 그 정체성에 대해서 분명한 역할과 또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스스로가 그런 역할들을 못하고 살아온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자, 이것은 우리가 현재적으로 있는 문제만 아니라 창세전부터 이 문제가 발생을 한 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자신의 정체성과 위치를 떠난 악한 행위를 했던 존재가 바로 사탄이기 때문입니다. 자, 사탄은 하나님의 천사장이라는 너무나 중요한 위치에 있었는데 불구하고, 그리고 자기의 정체성은 천사장으로서, 그리고 악기를 맡은 그런 악기의 장으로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그래 해야 되는 그 위치에서 그 천사장이란 미가엘이 아니고 루시엘이 떠났던 것이죠. 자기 위치를. 그래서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그 마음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그는 도리어 그 하늘에서 떨어져서 이 땅 가운데 영원히, 그리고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되는 그런 존재로 전락하게 되어버렸습니다. 또한 아담과 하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도 하나님의 피조물이라는 정체성에서 위치에서 떨어져 나와서 뱀의 유혹에 넘어가서 그들 또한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마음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영이 결국은 죽었고 하나님과 단절되어 버리는 사탄의 종으로서의 전락을 하는 그런 인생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 말미암아 세상의 모든 인류가 아담과 하와처럼 똑같이 지금도 사탄의 종으로 살아가는 첫 시발점이 되어버리게 된 것이죠. 엄청난 불행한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자신의 위치와 정체성을 떠나서 위치에 맞는 그런 정체성의 삶을 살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결국은 비참한 삶으로 인생을 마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정체성과 위치를 분명히 알고 맞는 삶을 살아갈 때에 진정으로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아버지는 아버지로서의 아이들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고 돌보고, 또 엄마는 엄마로서, 남편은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그리고 마찬가지로 목사로서의 장로, 권사, 집사로서 모든 교회의 직분을 가진 자들이 그의 자기에 맞는 정체성과 위치에서 역할을 잘 감당할 때 교회가 아름답게 잘 돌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회사 내에서 모든 단체에서 다 마찬가지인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가 가져야 될 하나님 앞에서의 정체성은 무엇이고 하나님 앞에서의 나의 위치는 무엇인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되는 가장 확실한 우리의 정체성인 것입니다. 네. 본질이며 가장 그리고 가장 참된 그런 정체성이 바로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자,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으로 태어났다는 것이 너무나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나 너무나 엄청난 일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서 태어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엄마 아빠의 뱃속에서 나와서 엄마 아빠로 말미암아 어머니 뱃속에서 나옴으로 말미암아 그때부터 우리는 하나님 자녀로 태어난 것이 아니고 도리어 사탄의 자식으로 사탄의 나라의 백성으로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변화해서 지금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고 하나님 자녀가 됐다는 사실은 너무나 엄청난 사건인 것입니다. 자, 에베소서 2장 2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에베소서 2장 2절입니다. 네. 에베소서 2장 2절. 네. 에베소서 2장 2절입니다. 네, 오케이. 자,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사탄인 것이죠. 전에도 우리가 다 그 가운데서 우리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본질상 우리는 진노의 자녀였습니다. 네, 죄의 종으로 태어나서 죄악 중에 살다가 육체에 원하는 것들을 하며 지내다가, 네, 본질상 진노의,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수밖에 없는 진노의 자녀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태어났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죄를 대신하여 주시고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선택하여 주셨습니다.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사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너무나 극소수입니다. 기독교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천주교와 수많은 이단 종파들을 다 포함해서 기독교라고 말하기 때문에 진짜 기독교를 다니고 있는, 쉽게 말해 정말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너무나 적습니다. 근데 그 중에 여러분들과 제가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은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너무나 너무나 귀하고 엄청난 사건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구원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죽으신 이 구원의 소식을 듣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선택되어서 지금 이 자리에 있게 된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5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너희는 다시 무수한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세상에서 사탄의 자녀로 있었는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양자로 삼아 주신 것입니다. 근데 더 감사한 것은 양자인데 불구하고, 양자는 아버지와 엄마가 피가 다르잖아요. 생명이 다른데 불구하고 하나님 안에서의 양자는 하나님의 생명을 받았다는 사실. 하나님의 생명을 받고 하나님의 나라의 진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인 것이죠. 영으로 말미암아 죽었던 영, 허물과 죄로 말미암아 죽었던 사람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셔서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 가운데 넣어주셔서 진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 두 가지가 동시에 다 함께 존재하고 있는 것이죠. 양자인데 불구하고 친아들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렇습니다. 자, 로마서 요한복음 12장 1장 12절입니다. 보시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네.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였다는 것이죠. 네. 인간의 의지로서 태어난 것이 아니라 또 인간의 육신적으로 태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 네, 우리가 그런 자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육신의 부모의 뜻으로 육신으로 태어났지만 그러나 아들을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육신의 부모는 우리가 존재하고 있지만 나의 참된 부모는 바로 나의 영의 아버지입니다. 우리의 육신의 아버지는 그 육신의 부모이지만 영의 아버지는 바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 6절부터 10절까지는 징계에 대한 말씀하시면서 계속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아들임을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12장 6절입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니라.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하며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자, 그 다음에 징계는 다 받는 것이기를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누구라고 이야기합니까? 친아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기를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그렇죠. 우리는 우리의 영을 태어나게 하신, 영을 다시 살리신 영의 아버지가 바로 하나님 아버지이신 것입니다. 자, 그들은 잠시 자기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거룩하심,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그 인격에 표현이 이상하지만 하나님의 그 성품에 우리가 참여하게, 우리가 닮아가는 그리스도의 형상에 닮아가게 하기 위해서 친아들로서 우리를 지금도 연단하고 사랑의 매로서 연단하고 계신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분명하고 확신할 수 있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이 확신은 우리에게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에 대한 분명한 삶의 방향을 말해줍니다. 나는 누구인가? 그렇죠? 나는 군인이다. 그러면 군인으로서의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총을 쏘고 전쟁 준비를 하고 나라를 지키는 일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판사라면 반드시 올바른 판결을 하기 위해서 공부를 열심히 하고, 판결을 대한 어떤 삶 자체가 거의 판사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사실은 그렇습니다. 자, 비록 내가 이 땅에 육신을 가지고 살지만, 육신을 가진 내가 사실은 내가 아닌 것입니다. 육신에 태어날 때부터 육신의 소유를 가지고 태어난 내가 사실은 내가 현재적으로 내가 아닙니다. 진짜 나는 내 안에 있는 영이 나인 것이죠. 왜요? 나는 본질은, 나의 진짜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비록 육신을 가지고 있지만 진짜 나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죠. 왜냐하면 이 육신은 어차피 120년 지나가면 다 없어지고 쓰러져서 사라지는 것이죠. 본질은 하나님의 영을 가진 이 영혼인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자, 나는 하나님의 생명을 받아서 태어난 영혼이 바로 나의 본질인 것입니다. 영혼이, 육체가 죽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영혼이 올라가는 것이죠. 영혼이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영혼은 사실은 이 육체를 입고 있는 것이죠. 육체를. 그래서 이렇게 육체가 사실은 껍데기인 거예요. 껍데기. 그래서 어떤 목사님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육체는 작업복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육체는 작업복이다. 그래서 작업복을 사람들은 입고 있는 거예요. 무엇을 위한 작업복입니까? 영혼의 일을 하기 위한 작업복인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기 위한 작업복인 것입니다. 그 작업복을 사람들은 지금도 자랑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작업복 자랑대회 하는 것이죠. 미스 코리아는 뭐합니까? 내 작업복이 너무나 예쁘다고 지금 자랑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네. 작업복을 사람들은 튼튼하고 새 것이면 물론 뭐 더 일을 잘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네. 건강하면 더 일을 잘할 수 있겠죠. 하나님 나라 일을 더 잘할 수 있습니다. 아프면 못할 수가 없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작업복을 사람들은 계속해서 진짜 자기인 줄 알고 계속해서 그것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작업복을 더 예쁘게 할까? 그렇죠? 예.
열심히 꾸미고 닦고 계속 이렇게 살아갑니다. 그렇다고 제가 육체의 무용론을 말씀드린 것은 아닙니다. 작업복도 잘 보관하고 깨끗하게 사용해야만 오랫동안 쓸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렇습니다. 건강을 유지하는 것은 너무나 좋은 것이며 이것은 반드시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무엇을 위해서 그렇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본질은 육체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안에 들어있는 영혼이라는 사실입니다. 자, 고린도후서 4장 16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고린도후서 4장 16절입니다. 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네. 자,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려 함이니. 예. 지금은 잠시 동안 환난이지만 우리에게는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고 보이는 것은 1년이고 10년이고 100년이고 1000년이고 만년이 아니라 영원함입니다. 할렐루야. 영원한 것이 진짜인 것이죠. 잠깐인 것이 진짜가 아닌 것이죠. 영원한 것이, 보이지 않는 것이 진짜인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얼마나 육체를 위해서 시간과 물질과 노력들을 그리고 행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잘 먹을까? 아니면 피부를 곱게 하고 예쁘게 하고 몸을 편하게 하고 좋은 곳을 다니고 눈에 좋은 것을 보고 다니는, 그것을 위해서 사람들이 엄청난 시간과 노력들을 투자하고 있다는 사실인 것이죠. 소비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내가 누군지를 알지 못한다면 우리는 지금 이 껍데기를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는 거예요. 사실. 허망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죠. 시큰 자신했는데 죽을 때는 허무한, 늙어 빠진 그런 몸으로 우리는 죽게 되겠죠. 무엇을 위해 살아갔는지 그때 가서는 아마 후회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죽어서 천국에 가면 하나님께서 육체의 얼굴과 몸매와 건강 상태를 살피실까요? 살필 수도 없습니다. 왜? 육체는 아예 다 썩어서 없어졌기 때문인 것이죠. 무덤에 들어가 있기 때문인 것이죠. 자, 하나님이 보신 것은 오직 영혼의 상태입니다. 영혼이 얼마나 자란 상태인가, 영혼이 얼마나 건강한가를 보시는 것이죠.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까지 잘 자랐느냐, 아이고 한번 보자, 얼마나 자랐는지 한번 보자 하는 것이죠. 얼마나 영이 성장했는가를 보십니다. 내가 어린아이인가 아니면 청소년 정도인가 성인의 상태인가를 확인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자람의 정도에 따라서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맡기시게 됩니다. 어린아이라면 어린아이에 맞는 그런 기업을 맡기실 것이고, 청소년이면 청소년에 맞는 기업을 맡기실 것이며, 성인이라면 성인에 맞는 기업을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맡겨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얼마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을 했는가를 또 하나님께서 보시고 우리에게 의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또 생명의 면류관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영적인 어린아이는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많이 하지 못하고 천국에 갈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이 우리의 삶의 본질은 아닙니다. 지상 천국과 같은 나라가 아무리 자유 대한민국을 외치면서 그렇게 부강하게 행복하게 사는 나라가 되어서 할지라도 이 땅은 우리가 영원히 머무는 나라가 아닌 것이죠. 하지만 이 지구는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새하늘과 새 땅으로 다 다시 만들 수밖에 없는 그런 현재의 지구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이 땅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에 관심이 있는 것이죠. 저 영이 다시 태어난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살아가는 영원한 나라에 하나님의 관심이 있습니다. 비록 이 땅에 문재인 정부에 의해서 사회주의나 공산주의가 되어서 하나님 자녀를 핍박하고 감옥에 가두고 더 나아가서 죽음에까지 이른다 할지라도 사실은 북한은 지금 그러고 있죠. 저 이슬람이나 이란이나 터키에 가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현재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현실이에요. 그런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 땅의 것들이 소망이 아닌 것이죠. 우리의 나라는 하나님 나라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육신의 장막을 벗고 진정한 영원한 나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소망합니다. 자, 우리가 고린도후서 5장 8절입니다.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것이니라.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 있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써노라. 할렐루야. 현재도 내가 몸을 가지고 있든지 아니면 떠나서 주님과 함께 있든지 항상 우리가 나가야 될 삶의 방향과 삶의 목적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향이고 목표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이 나라가 종교의 자유가 있어서 마음껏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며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자유롭게 선교와 전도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나라에서 평안히 잘 먹고 잘 살고 잘 지낸다 할지라도 우리의 신앙이 잘 성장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성도들이 왜 자꾸 영적인 힘이 잃어가냐면 너무 잘 살아서 그렇습니다. 사실은. 못 살고 못 먹을 때는 정말 기도에 나와서 얼마나 울부짖고 부르짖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편안하고 영적으로, 육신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마음적으로 별 문제가 없으면 교회에 나올 생각을 안 하는 거죠. 사실은. 기도할 거리가 점점점 줄어들기 때문에 이것이 죄의 속성을 가지고 있는 인간적인 일반적인 생각들인 거예요. 모든 사람이 다 그렇습니다.
지금의 신은 무엇입니까? 지금의 신은 맘몬입니다. 맘몬. 지금은 돈이 신인 세상입니다. 왜냐하면 돈이 있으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것은 나그네 세상입니다. 아브라함은 그렇게 이 땅에서 나그네에서의 삶들을 살았습니다. 저 본향을 향해서 참고 살아왔던 것이죠. 본향을 향해 나가는 우리는 나그네인 것입니다. 우리의 본질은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영혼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빌립보서 3장 19절입니다. 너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할렐루야. 이 땅에서 우리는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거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내가 무엇을 하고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우리 다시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비록 육신을 가지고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진짜 나의 영이 나의 진짜이며 하나님 자녀가 진짜 나의 정체성이고 나의 국적은 하나님 나라에 있다는 사실을 깊이 새기는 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이러한 마음과 생각으로 우리가 이 땅에서 무엇을 하고 살아가야 될지 깊이 묵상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내가 누구인가? 내가 무엇을 향해 살아가야 되는가? 이 땅에 살아가는 목적이 무엇인가를 생각하고 묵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의 정체성을 반드시 분명하게 생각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을 위해서 우리 땅 가운데 정말 하나님 나라에 가서 많은 상급을 얻고 하나님 나라에 가서 정말 잘했다고 충성된 종아라고 칭찬받을 수 있는 우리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함께하시고 동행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여 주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대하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찬송가.